하나님의 가정의 식구들의 이곳 방문을 환영합니다.
我们最近在追求这个利未记里面的过节。
저희들은 최근에 레위기에 나오는 절기를 누렸습니다.
你们来就是与我们一起过节。
여러분들이 오셔서 저희들과 함께 절기로 누리고 있습니다.
神要做我们的享受，
하나님은 우리의 누림이 되시고자 하십니다.
要做我们真正的安息。
우리의 참된 안식이 되고자 하십니다.
看见你们，我们就真正享受了那个喜年。
여러분들을 뵐 때 우리는 희년을 누리고 있습니다.
代表杨梅教会欢迎你们，
저희 양매 집회소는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希望你们再来
다시 한번 오시기 바랍니다.
供应我们，
저희들을 공급해 주시기 바랍니다.
激励我们，
저희들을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我们一起爱主。
우리는 함께 주님을 사랑합시다.
哈利路亚！
할렐루야.